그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laughs> 미안.
미안한데 좀 부끄러워. 지금 우리가 겨우 사 일차 만에 지지를 하고야 말았어. 사실 음식이, 중국 음식이 이렇게까지 안 맞는지는 잘 몰랐고 너무 그래 비슷해. 비슷해가지고 뭔가 특별한 대만 음식이 맨날 우육면만 먹, 우육면만 먹을 수도 없는 거고 맨날 샤오롱바오만 먹을 수도 없는 거지.
그래. 끼야 있지 찾으면 있는데 우리가 늙었나 봐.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약간 삼겹살 소주가 너무 먹고 싶었어.
어. 땡겨.
어, 너무 힘들고 고대는 위스키만으로는 해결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삼겹살집을 왔다. 내일 가, 가는데 왜 왔냐? <laughs> 내일은 우리가 못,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어, 언제 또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회포를 여기서 풀어야 된다.
맞아.
마지막 날은 한식으로.
마지막 날이니까. 고고!
자, 여기는 오십팔, 뭐, 뭐라고 써있죠? 리얼 오십팔? 아, 카발란이랑 금문 고량주.
고량주.
그러니까 한국을 겨냥해서 대만 청년들이 카발란하고 금문 고량주만 조져보겠다 해서 만든 나오는데 가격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얼마인지 무서워. 어, 이거
이건 얼마예요?
이거는 칠백오십, 이거 십 년 된 거예요. 이천십사 년 만든 거. 네, 십 년 된.
아,
칠백오십.
지금 이천십사 년 만든 거는 이거 천칠백구십입니다. 만약에 이번 연도 하면 이거 오백삼십.
아, 아, 아.
핑크 색깔은 거의 밖에서 찾기가 좀 어려워요. 예.
어, 근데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 뭐 깜짝 놀랐네.
리, 리키 선생님이 알려주셔서 왔어요.
아, 네네네.
아, 가이드님,
네네네.
네, 가이드.
네네네네.
카발란이 가품양주보다 훨씬 싸다고 그래서.
네. 아, 제가 시음 가능해서 좀 궁금한 맛을 있으시면 제가 좀 드릴 수 있어요.
요거 한 모금 막.
제가 비교로 이천이십삼 년 거도 같이 드릴게요. 한번 더 비교해 보세요. 그 새로운 거하고.
뒤에 오는 피니시가 되게
어. 우리가 먹던 고량주는 진짜 고량주네.
금문고량주가 제일 좋긴 좋아.
장향이랑 파인애플 되게 잘 섞여 있어. 이게 더 좀 더 쨍하고 진한 느낌, 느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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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어.
좀 숙성된 맛이 있어.
아, 이거는 알코올 아마 좀 더 강한 강할 거예요.
강한.
근데 향기 같은 거죠. 네.
음, 아 진짜 그건 좀 근데 디테일하다 이거는 맛이.
알코올. 난 셋 중엔 이거 제일. 이거 하나 주세요.
네, 네, 집을 네.
우와, 한정판이래. 짠.
참.
음.
훨씬 좋다.
아, 이게 야, 이거는 웬만한 위스키 저리 가라네.
훨씬 좋다. 그러니까 위스키가 얘는 얼마예요?
와.
이거는 천팔백오십. 천팔백오십.
칠만 원?
팔만 원? 뭐 이 정도 칠, 팔만 원이잖아.
칠, 팔만 원. 얘로 가자. 안 되겠다. 이걸로 해야 돼.
어머. <laughs> 한 잔 더 드리려고.
아니 아니 아니.
한 잔 더요? 저희 죄송한데 이걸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변경해 드릴게요.
어, 이거는
어, 감사합니다. 그 이, 이것들은 뭐가 달라요?
이거는 그 육십 주년대, 이거는 이거보다도 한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어, 이거는 한 이천팔백오십, 이천육백오십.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고 이 세 개는 좀 다른 다른 거예요. 이거 그 설할 때, 그 대만 설할 때 나오는 그거, 예, 춘절, 예, 춘절 나오는 그거.
다른 결. 아, 설. 아까 그 예, 말씀하신 게 이 버전이네요.
어,
They only produce three thousand bottles in Taiwan.
어, 어, 어,
아, 천 병밖에.
So it's really limited.
어, 어.
네?
지금 우리 계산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어떤 계산?
칠, 팔만 원 맞는 거지?
어, 천만
아니 나는 너무너무 limit인데 왜 이렇게 저렴하냐는 거야, 내 말은.
천팔백이면 사면은 칠만 원이야. 칠만 오천 원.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싼 거야? 나는 저기 그런 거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어, 어, 네. 그 마오타이주보다.
오, 훨씬 맛있어.
어.
너무 좋은데?
这个是女生太拿说，他会嗯。
어,
다시 먹어도?
어, 이거는 이거야.
어, 어,
이걸로도 갈 수 있지만 위스키하고 견줄 만한 거는 얘인 것 같아.
어, 그치. 어, 어, 어.
이쪽인 것 같아.
마지막에 누가 하면 위스키 냄새 좀 나.
어.
<laughs>
저희가 한국에서 위스키 유튜버 하고 있거든요.
아, 네. 한 번 더 마셔.
여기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아,
아, 네, 한국 분들한테. 어, 이거 안 딴 것들은 시음이 안 되죠?
돼요.
브랜디도 돼요?
저희가 브랜디도 돼요.
다른 건 다 먹어봤는데 브랜디만 안 먹어보긴 했는데.
아, 네네. 그러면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브랜디 cask. 카발란 솔리스트. 근데 나 진짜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냐?
아니, 음, 음.
아, 뭐 이게 아니라 <laughs> 저게 맛있다.
그래, 그래. 맞아.
<laughs> 어, 나 이제 충격적이다, 나. 나.
사시고 제가 이거 작은 그 금문 고량주 술잔을 두 개 드릴게요.
어,
와,
네, 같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제 들어와서 아직 씻지 못해서 가져게
아, 아니, 아니, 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여기 대박 나겠는데.
어, 여기, 여기, 여기가,
어, 카발란도 가, 저 가품양주보다 올레로쉐가 싸.
그치, 카발란하고 고, 금문고량주 사실 거면 여기 무조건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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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무조건이네.
어, 무조건 오셔야 돼.
You want to try another one?
어, Try?
Service.
<laughs> Yeah.
<laughs> 아니, 왜, 왜 자꾸.
Why
<laughs> 서로 친한 거 마셔주시죠?
냉동실.
<laughs>
저희가 저번에 만난 손님은 대만에 오는 사이 동안 세 번을 계속 오고 왔어요.
어, 어,
하루하루 계속
아, 이렇게 서비스
어, 어, 맞아.
네, 맞아요.
좋으시네요.
이게 안 올 수가 없네, 사람들.
어, 아까 그 얘기 하셨는데 진짜 냉동된 거 먹어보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냉동.
아,
이거 아마 리키 가이드 소개한 주 소개해 준 거예요. 이것도
어, 맞아요.
아, 이게 냉동, 냉동된 거?
충전에 나온. 맞아요.
어, 어,
냉동된 거. 어우, 양, 양도 아주 이빠이 많이 따라주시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테스트 이게 내가 세금 빼고 나서 남은 가격이라서
감사합니다. 어, 리얼 오십팔.
삼천백 결제드릴게요.
음.
오, 향 무엇?
와, 이렇게 먹는 거구나. 와, 하우스, 하우스.
오, 오, 나는 냉동된 거라서 향이 없을 줄 알았어.
와. 어, 어, 완전 다른 향이 나네.
어,
근데 이 장향도 되게 은은하게 나서 너무 좋다. 나 장향이 싫은 줄 알았거든?
너무 좋아. 그니까.
잘 돼야 되는 거구나, 이게. 아.
More?
아니, 아니, 아니,
It's okay. 어, 아, one more, one more.
어, 어, 어.
Okay. 아, one more. 아, 너무 좋은. 기분이 좋다, 진짜. 어, 내가 어렵게 봤지.
혹시 저희 가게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아, 오십삼 도.
오십삼 도.
Really smooth.
어, 어, 맞아.
음, 맞아.
Really good as drink.
아, 씨.
다시 보이지? 내가 금문고량주 좋다 그랬잖아.
어, 다시 보인다. 야, 네가 왜 자꾸 먹자고 했는지 알겠다. 하우찌, 하우찌,
아우지,
아,
하우찌.
아우지.
비, 비노는 얼마예요?
비노바레크.
비노는 이 삼천입니다.
삼천.
삼천, 네.
오,
포트는요?
포트는 삼천, 삼천.
오,
오.
현금 가격은 한 오십 원 깎아드려요.
오.
오.
여기가 진짜 나 오늘
여기 성지네. 저, 저희가 성지로 만들어 드릴게요. 성지.
아,
여기, 여기, 여기 카발란, 금, 저희 한국 사람들 이제 여기로 많이 살 거예요.
어
저희 거 보시면.
아니 왜냐면 시먼딩 여기 옆에 있어서 이 그 접근성도 되게 좋고.
예, 예. 맞아. 시먼딩이니까, 어, 어. 어, 어, 어. 야, 이거는 우, 우, 저희 나라 유튜버 중에 아무도 소개 안 했어요. 위스키 유튜버 중에.
맞아요. 예.
저, 저희가 소개할게요.
아, 아, 감- 어, 저희도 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어요.
아, 네. 아.
저희가 앞 그 오월 말부터는 그거 예약제로 그 다른 저희가 아, 네.
이거 혹시 얼굴 나오실 수 있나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근데 이상하게 제가 한국어 좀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예, 예. 아, 괜찮아요.
네, 저희 아, 저희가 아, 저희가 다음 어, 오월 오월 말부터 저희 한국에서 그거 만약에 뭐 좋아하는 위스키 있으시면 저희가 어, Instagram이나 뭐 구글 채팅으로 통해 저희가 알려주시면 저희가 여기서 미리 준비해 드릴 거예요.
너무 잘하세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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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여기 와서 거기서 이제 직접 그냥 찾아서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음.
혹시 뭐 채팅이나 이런 걸 디엠으로 가격도 알려주시나요? 어,
네, 나중에
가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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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네.
물어보시면 저희가 알려 같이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대박이에요.
네, 계약금도 조금 있, 있습니다.
어, 어, 어.
네, 저희가 한국 계좌 어, 통장이 있어서 그래서 예약금 조금 높고 그러면 나중에 또 여기
아,
아,
와서 현금 현금으로 다시 아, 다른 방식 결제 방식으로 그냥 이렇게 결제하시면 돼요.
그 디파짓이 좀 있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어,
예.
어, 어.
예약금을 살짝 받으시고 음, 그 정도는 해야지.
예약금 좀, 오케이, 오케이. 저, 뭐, 그거 상관없지, 어차피. 어, 어. 그럼, 그럼.
어, 준비하시는데.
아, 너무, 너무, 하여간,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한국말도 잘하시고, 서비스도 너무 좋으시고.
어, 어, 어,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꼭 추천.
꼭 추천. 진짜 완전 대박집이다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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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